안녕하세요, 하마입니다. 하마의 ASMR. 반갑습니다. 이번 주도 어김없이 돌아온 하마입니다. 한 주 잘 보내셨나요? 참, 저는 제가 너무 부끄러운 말이지만 정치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사실 역사에 대해서도 그렇게 아는 바가 많지는 않거든요. 물론 학교 다닐 때 한국사 배우고 하긴 했지만 정말 핑계라면 핑계일 수 있는데 뭐 이렇게 사느라고 바빠서 뉴스를 본다든지 그러지 못했어요. 그냥 일하면서 그 이제 일할 때 잠깐 잠깐 인터넷 나는 그 정도 막 그러면서도 되게 막 쇼츠라든지 뭐 그런 거 인스타 같은 거는 많이 보면서도 이렇게 정치나 시사 이쪽에 크게 관심이 있는 사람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제가 아는 거는 그냥 투표를 한다. 그래도 투표는 꼬박꼬박 하는, 그냥 그게 제가 행사하는 권리, 그게 다였어요. 그거 말고는 뭐가 없고 그렇게 정말로 정말 부끄러운 건데도 관심이 있던 사람이 아닌데 며칠 전이었죠. 이렇게 자려고 누웠어요. 저는 좀 일찍 자는 편이니까. 근데 남편이 옆에서 왁 그러는 거예요. 갑자기 소리를 꽥 질러가지고 왜 그래? 애기 깨는데 왜 소리 질러? 그랬더니 우리나라에 계엄이 선포됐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소리야 그게. 갑자기 뭐 자다 봉창 두드려 어디 무슨 가짜뉴스 봤나 보다. 그래서 아 빨리 자 그랬어요. 딱 남편도 약간 긴가민가 했나봐요. 그래서 이렇게 한 1, 2분 뒤에 아니야 진짜야 그러는 거예요. 근데 너무 신기하게 제가 그걸 겪은 세대는 아니잖아요. 직접 겪은 세대는 아닌데 딱 그게 진짜라고 하자마자 약간 무서운 거예요. 저는 처음에 딱 그 말 듣고 나서는 아, 북한이 내려왔나? 북한이 쳐들어왔나? 전쟁 나는 건가? 그 생각이 제일 먼저 들어서 전쟁 나면 어떡하지? 빨리 피난 가야 되나?
와, 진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건가 하고 진짜 그것 때문에 무서웠거든요. 전쟁이 나는 건 줄 알았어요. 계엄이 선포됐다고 하길래 전쟁이 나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그거 말곤 생각이 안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무서우면서 빨리 소식을 봐야겠다 싶어서 핸드폰을 켰죠. 그래서 내용을 보는데 뭐랄까 약간 허무하다고 해야 될까요? 제가 막 전쟁으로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까지 막 생각이 뻗쳐가지고 끝도 없이 땅굴을 파고 있는데 이 계엄의 이유나 지금 이 상황을 보니까 그게 아닌 거였던 거죠. 그래서 쭉 보는데 약간 처음에는 좀 어이가 없다가 나중에는 약간 화가 나더라고요. 그냥 나를 이렇게 불안하게 만든 자체도 화가 나고, 그러니까 안 겪어야 되는 일이 일어난 느낌이었어요. 이게 이렇게 선포되는 게 맞는 건가? 와, 이게 우리가 역사에서 계엄령이 선포되고 나서 있었던 일련의 사건들은 진짜 되게 역사적인 일들이 많았지, 역사에 남을 만한 큰 일들이 많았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선포되고 이렇게 해제되고 막 나라가 어수선해지고, 그러니까 좀 기분이, 그러니까 관심이 제가 많지 않고 잘 모르는 사람인데도 이게 뭐지 하고 약간 화가 올라오더라고요. 저는 그랬어요. 근데 보시는 분들에 따라서 의견이 다르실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하지만 저는 이거에 대해서 의견이 다를 수가 있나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긴 하거든요. 잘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우리 아동이들 중에도 있을까요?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굉장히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마땅한 책임을 져야 된다고는 생각하는데 그게 어떻게 진행될지는 미지수인 거죠. 제가 잘 모르는 상황에서 함부로 뭘 탄핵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까지 의견을 내는 것도 좀 우습기도 하고, 그래도 이건 아니지 않나, 이런 상황을 만들어서는 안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은 굉장히 강하게 합니다. 그것도 한 나라의 수장이 어떻게 이런 식으로 우리에게 너무나 무섭고 너무나 큰 의미가 있는 계엄이라는 거를 선포를 저렇게 하지. 와, 이게 21세기에 사는 내가 이런 걸 겪는 게 맞나? 내가 죽기 전에 우리나라의 계엄령이 선포되는 걸 보다니 참 별일을 다 겪는다, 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한 주에 있었던 일은 사실 저희 개인적인 어떤 일보다도 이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사회 문제나 정치에 대해서 잘 모르고 크게 관심을 갖지 않고 사는 사람인데도 계속 찾아보게 되고 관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보시는 분들에 따라 의견이 다르겠지만 저는 그 예전에 있었던 국정농단 그거보다 지금 이 상황을 더 많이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뉴스 더 많이 찾아보고 그래서 아주 아무튼 어수선했죠. 나라가 어수선했고, 나라가 어수선하다고 뭐 제가 회사를 가는데 회사에 무슨 뭐 일이 달라지는 것도 아니고 제가 뭐 먹고 사는 데는 사실 별로 달라진 게 없어요. 뭐 나라의 뭐 국격이 떨어지고 국가 이미지가 훼손됐고 뭐 주식시장이 뭐 난리가 났고 뭐 경제가 더 안 좋아지고, 이게 사실 제 몸으로 제가 주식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 몸으로 확 실감되는 건 없는데도 굉장히 우려가 많이 되고 걱정이 많이 되고 아, 심각한 상황이구나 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아, 모르겠어요. 그냥 빨리빨리 좀 잘 수습이 돼서 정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계속 이렇게 어수선하고 심란한 상태로 나라가 유지되는 건 그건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아닌 것 같아서 좀 빨리 빨리 좀 정리가 됐으면 좋겠다 는 간단한 생각. 한 주에 가장 큰 일이었기 때문에 얘기를 제가 그냥 저는 여기에 되게 굉장히 소소한 저의 막수다, 개인적인 막수다만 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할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뭐 개인적이지만 가장, 아니 개인적이 아니지만 저한테는 이번 주에 가장 큰 일이었기 때문에 그냥 모두가 비슷하게 느낀 바를 저도 또한 느꼈다 는 거, 뭐 그런 거. 근데 사실 그래도 잘 몰라요. 이게 디테일하게 막 요새 이렇게 뉴스에 나오는 사람들의 이름만 들어봤지 그 사람들이 무슨 일 때문에 어떻게 엮여서 어떤 식으로 지금 뭐 진행이 되고 있는지 자세한 사항은 잘 모르는 정말 무지랭인데, 그래도 그냥 계엄령을 선포한 대통령에 대해서는 몹시 화가 나고 분노했다. 뭐 이 정도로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렇고요. 또 다른 상황 뭐가 있었지? 이번 주에 그게 너무 뭔가 핵폭탄급 뉴스여가지고 사실 뭐 딱히 다른 일은 없었습니다. 뭐 저는 항상 똑같이 밥을 먹었고 아기랑도 놀았고 뭐 그랬고, 저희 남편이 이렇게 야근이 많은 회사는 아닌데 지금 거의 한 달 정도 계속 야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친정이 가깝기 때문에 친정에서 이렇게 빌붙어서 엄마 옆에서 지내고 있는데 정말 엄마한테 너무 고마운 걸 많이 느낍니다. 최근에 진짜 많이 느꼈어요. 이제 집에 남편이 있고 아기가 있고 제가 있으면 집에 오면 이제 밥도 해야 되고 뭐 이렇게 아기랑 놀아주기도 해야 되고 집안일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있잖아요. 장도 봐야 되고 뭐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남편이 이제 회사에서 저녁을 먹고 오다 보니까 제가 저녁을 할 일이 없어요. 그럼 저랑 아이만 밥을 먹으면 되는데 이제 친정에 가서 엄마한테 얻어먹고 오는 거예요. 마치 결혼하기 전으로 돌아간 것처럼 저는 이렇게 거실에 앉아서 막 하고 있으면 엄마가 밥 다 됐으니까 먹으러 와 그러면은 애 데리고 가서 냠냠냠냠 밥 먹고 치우는 것도 엄마가 하시고 진짜 그냥 배짱이처럼 그 노는 것도 아빠랑 엄마가 또 애기랑 놀아주시면은 저는 이렇게 뒤에 거실에 널브러져 있고 그런 약간 진짜 배짱이 같은 삶을 살다 보니 와 너무 편한 거예요. 너무 편한 거예요 진짜로. 퇴근하고 그 저녁 식사를 뭘 차려야 될지 고민을 안 하는 것도 편하고 설거지 안 하고 집안일도 뭐 할 게 없죠. 집에 안 있고 계속 친정에 있으니까 그런 것도 편하고 애랑 놀아주는 것도 엄마 아빠가 해주니까 편하고 그래서 꽤나 편한 한 2, 3주를 보내고 있다. 뭐 매일매일은 아니지만 뭐 그래요. 아, 세상 엄마 아빠한테 진짜 너무 고맙고 감사하더라고요. 이게 괜히 결혼하고 나서 친정이 가까운 게 좋다는 게 괜히 있는 말이 아니에요. 아, 물론 부모님이랑 다 사이가 좋은 것도 아니고 친정 어머니 안 계실 수도 있고 또 친정이 가도 이렇게 막 밥을 다 해주신다든지 아이랑 놀아주신다든지 이런 거 하나 못 하시거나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는 굉장히 운이 좋게도 가까이 지내시고 도움도 많이 받아서 남편이 없을 때도 꽤나 편안한 날을 보낼 수 있다. 그래서 되게 감사합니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은 또 약간 이렇게 아 이런 목소리 아 이렇게 녹음을 해보려고 해요. 맨날 제 나름대로는 이런 식으로도 말해보고 저런 식으로도 말해보는데 우리 아동이들은 그냥 다 비슷하게 느끼시는 것 같아요. 뭔가 더 오늘은 소리가 더 좋아요. 뭐 오늘은 소리가 좀 이상해요. 이런 말씀이 없으시고 항상 잘 들어주시니까 제 딴에 아주 미세하게 뭐 이렇게 콧소리를 내보고 쩝쩝소리를 내보고 하는데도 그냥 다 비슷하구나. 이게 녹음이 돼서 나가면은 크게 다르지 않구나. 또 그런 생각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이상하게 녹음이 되거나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하는 건 꼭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나름대로 매주 할 때마다 약간씩, 진짜 약간씩이라도 좀 바꿔서 해보려고 하거든요. 어떻게 소리가 제일 이렇게 팅글이 잘 느껴지고 하는지 저는 잘 모르니까요. 저는 제 영상을 봐도 잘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참 ASMR 하면서 저는 원래 ASMR을 진짜 많이 보았거든요. 되게 좋아하고 되게 많이 보는 사람이었는데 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는 다른 ASMR을 잘 안 보게 돼요. 이상하게 팅글도 많이 안 느껴지는 것 같고 뭐 좀 그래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한참 영상을 제가 업로드를 못했을 때, 안 했을 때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못했을 때는 그때 또 ASMR을 막 들었거든요. 근데 제가 다시 영상을 찍고 나서는 또 ASMR은 이렇게 안 듣게 되더라고요. 희한해요. 저만 그런지 뭐 다른 분들도 그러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그랬다. 오늘 진짜 너무 또 두서가 없습니다. 매번 두서가 없었지만 오늘도 두서가 없이 아이고 손가락을 가운데로 이렇게 올리고 있죠, 저. 아무튼 뭐 그러하고요. 아, 그리고 저는 항상 그 화장품 같은 거를 언니가 화장품 사는 걸 되게 좋아해요, 저희 언니가. 그래서 언니한테 화장품을 엄청 많이 빌려서, 빌린 게 아니죠. 언니가 엄청 많이 줘요. 화장품을 사고 자기한테 안 맞으면 엄마랑 저한테 엄청 많이 준단 말이에요. 그냥 너 써. 내가 한 번밖에 안 쓴 건데 나랑 안 맞는 것 같아서 너 줄 테니까 쓸래? 하면은 저는 너무 고맙다고 받아서 섀도우 팔레트도 한 5개, 6개 있고 립 같은 경우에는 한 15개 정도 있어요. 그리고 뭐 블러셔 같은 것도 한 3개, 쿠션 이런 것도 언니한테 받은 게 한 3, 4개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언니도 이제 이렇게 애기 낳고 살다 보니까 이제 화장품을 그러니까 휴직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회사 다닐 때는 화장을 하지만 집에 있을 때는 뭐 이렇게 화장할 일이 없잖아요. 그 화장품을 안 샀어요. 한동안 꽤 오래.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급이 끊긴 거죠. 화장품 공급처였던 언니가 공급이 안 되고 끊어지니까 언니한테 받았던 화장품들의 유통기한이 24년 12월로 거의 다 끝났단 말이에요. 화장품들 유통기한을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제 돈으로 화장품을 사야 되는데 안 산 지가 너무 오래됐거든요. 언니한테 하도 얻었어서 화장품을 그러니까 기초 스킨케어 말고 이렇게 메이크업, 이렇게 뭐라고 하죠? 색조 화장을 제 돈으로 산 게 너무 오래됐어요. 정말로 뭐 한두 개 샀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굉장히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오래됐단 말이에요. 안 산지. 근데 이제 갑자기 이제 화장품을 사려고 올리브영 이런 데 들어가니까 아니 세상에 또 화장품 값이 너무 비싼 거예요. 옛날에 저는 진짜 한 몇 년 전 가격을 생각하고 왔는데 아니 무슨 섀도우 하나가 막 2, 3만 원씩 하고 무슨 뭐 라이너도 무슨 15,000원 막 이래요. 참 그래가지고 근데 또 구경하니까 재밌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올리브영을 한참 온라인 올리브영 들어가가지고 이것도 담아놓고 저것도 담아놓고 막 아 이거 예쁘다 저거 예쁘다 하고 이거 저거 담으니까 10만 원이 금방 넘어가지고 아 이제 좀 정리를 하자. 진짜 필요한 것만 사자. 사실 화장을 하고 다니지도 않아요. 전 선크림 바르고 평소 회사 다닐 땐 진짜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죠. 전 선크림만 발라요. 립스틱도 안 발라요 잘. 그래서 맨날 언니가 저 만나면 제발 제발 사람같이 입술이라도 좀 바르고 다녀라. 너 그렇게 다니는 거 민폐다 민폐 맨날 그러거든요. 립스틱은 그래서 요새는 그래도 그 립스틱은 아닌데 그 약간 립밤인데 바르면 색깔 올라오는 립밤 있어요. 그거는 이렇게 바르고 가는데 그거 이외에는 화장을 잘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또 화장품을 보니까 이렇게 또 색조 같은 것도 이렇게 섀도우 같은 것도 엄청 예쁘게 색깔 조합이 잘 돼 있고 막 립 같은 것도 이렇게 바른 그런 뭐라고 하지? 발색샷 같은 걸 너무 예쁘게 찍어놔가지고 아, 다 막 너무 예쁘더라고요. 갖고 싶다. 블러셔도 하지도 않으면서 와, 나도 저렇게 막 블링블링한 핑크핑크 요새 막 숙취 메이크업 아, 나도 저런 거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화장품을 막 담아는 봤는데 결국에 잘 안 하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그나마 제가 예전부터 또 했던 거는 아이라인이거든요. 아이라인. 왜냐면 제가 눈이 작아요. 눈이 별로 안 커요. 그렇게 가로폭이 좁아서 아이라인을 그려야 그래도 좀 눈이 커 보여서 저는 아이라인은 항상 그렸는데 아이라인 그리는 게 너무 귀찮아가지고 아이라인 문신을 했거든요. 문신한 지가 한 10년 된 것 같은데 안 지워져요. 분명 문신했을 때는 한 3, 4년 뒤에는 이제 흐리다가 지워질 거라고 했는데 안 지워져요. 10년 동안 지워지질 않아요. 아, 이걸 없애고 싶은데 없애지도 못하고 안 지워져서 요새는 좀 지우고 싶다는 생각도 들지만 아무튼 뭐 그게 아니라 그래서 아이라인도 문신을 했기 때문에 사실 아이라인도 그릴 게 없어요. 제가 유일하게 했던 화장이 아이라인인데 그것도 할 게 없으니까 진짜로 할 게 없거든요. 정말 선크림만 바르는 삶. 그리고 어릴 그 20대 때 이럴 때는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색조도 바르고 막 눈에 섀도우도 바르고 볼터치도 하고 뭐 이렇게 입술도 바르고 하면은 예뻤어요. 더 예뻐졌다고요. 제가 생각해도 아, 화장 전보다 화장 후가 더 예쁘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쁜 게 아니라 더 낫다, 더 낫다고 느꼈는데 나이가 드니까 화장을 하면 할수록 더 이상해요. 더 늙어 보여. 막 주름 사이사이에 막 파운데이션이 끼고 나이에 맞지 않게 무슨 핑크핑크를 해봤자 뭔가 되게 나이에 맞지 않은 철없는 느낌이고 그래서 아, 그냥 선크림에 립밤만 바르는 게 제일 낫구나 싶어서 안 하는 것도 있어요. 해서 예쁘면 하겠죠. 해서 예쁘다고 느껴지면 할 텐데 해서 안 예쁘니까 정신승리하는 거예요. 그냥 화장을 안 하고 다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장을 하면 더 예쁠 텐데 화장을 안 한다는 정신승리라는 거죠. 근데 사실은 화장을 안 한 게 차라리 낫다. 화장을 하는 게 더 이상하다. 근데 남들은 맨날 야, 화장 좀 하고 다녀 하는데 저는 알죠. 화장을 안 하는 게 아니라 화장을 하면 뭔가 더 이상하니까 안 하는 거야. 하지만 그래 알았어.
이렇게 말하고 말아요. 그 가끔 마음 날 때 어, 오늘은 좀 화장을 해볼까 화장하고 나면 또 진하게 현타가 와서 아 화장해도 소용이 없네 하고 지우고 한두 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화장과는 멀어져 간다는 멀어져 가는데 또 올리브영에 10만원어치 화장품은 담아놨다는 굉장히 모순적인 이야기를 해보았고요. 제가 매번 두서없이 얘기하잖아요. 매번 항상 두서가 전혀 없이 얘기하는데 오늘도 정말 두서없이 얘기했네요. 제가 그 영상을 다 찍고 나서 생각을 해요. 제, 그 제목도 써야 되고 하니까 내가 영상에서 무슨 말을 했지? 하고 이렇게 돌아보면 이게 뭔 소린가 싶을 때도 많아요. 편집할 때 보면 아니 갑자기 이 얘기를 한다고 막 이럴 때도 있는데 오늘은 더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 나라 걱정을 하다가 갑자기 뭔, 무슨 얘기지? 그 다음에 나라 걱정하다가 화장품 얘기했나? 응? 이게 무슨 흐름이냔 말이에요. 굉장히 모르겠는 흐름이지만 어지러운 흐름이지만 그래도 우리 아동이들은 재미있게 들어주실 거라고 믿고 얼른 우리나라가 안정을 되찾아서 좀 아유 좀 그래도 사태가 수습이 되고 어, 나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동 여러분 오늘 이번 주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날씨가 진짜 춥습니다. 따뜻하게 입으셔야 돼요. 감기 걸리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꿈 꾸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